예, 연일 무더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모쪼록 아, 건강 유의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가제를 아, 예수님의 대심방 이렇게 한번 잡아봤습니다. 아, 목회자가 내 집에 들어오신다라고 할 때도 어, 그렇게 마음이 속 시끄러울 수가 없을 텐데 오늘 우리 집에 예수님께서 오신다 이렇게 한번 가정해 보세요. 어, 도대체 무엇을 어디에서부터 어디까지 준비해야 될까? 어떻게 대접해야 될까? 어떻게 섬겨야 될까? 아마도 불안한 마음이 다 드실 테지요. 어, 보통 팔레스타인 지역은 사막 기후이기 때문에 매우 무덥다고 합니다. 그래서 샌들과 같이 이렇게 생긴 그런 신발을 신었을 텐데 더운 기후이다 보니 또 땅에서 열기가 올라오고 모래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 에, 발에 모래가 엉겨붙고 사람의 발은 쉽게 더러워질 수밖에 없겠지요. 그래서 손님이 집에 들어오면 가장 먼저 발 씻을 물을 대령해야 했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고르반의 경우처럼 장로들의 전통에 의거 결례를 위한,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외출했다가 들어오면 반드시 손을 씻어야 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물이 꼭 필요했을 것입니다. 또 마지막으로 올리브 오일 같은 향유를 드리는데요. 이 향유가 흙먼지를 뒤집어 쓴 그 머리카락에 윤기가 흐르게 하고 또 지친 심신을 풀어주는 그런 역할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여기까지 했으면 이제 손님들을 대접할 요깃거리를 불이 나게 준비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보통 우리는 심방을 할 때 심방 받는 분의 상황을 고려해서 어느 정도의 적정 인원이 방문해야 될지, 한마디로 심방 대원 수가 적당하게 정해지지 않습니까? 그러면 오늘 지금 마르다의 집에 몇 명이 들이닥쳤을까요? 일단 예수님, 또 예수님의 열두 제자만 생각하면 최소한 잡아도 몇 명이에요? 열세 명입니다. 또 누가 동행했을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최소한 열세 명이라고 가정할 때 방금 말씀드린 일련의 과정들을 행하기 위해서는 일손이 턱없이 부족할 수밖에 없었겠죠. 이런 상황에서 언니인 마르다는 열심히 일을 하고 있다라고 볼 때 동생 마리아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일을 거들기는커녕 예수님 발치에 앉아서 열심히 말씀을 듣고 있는 거예요. 결국 도저히 안 되겠던지 마르다가 예수님 앞에 나아가 뭐라고 요청하느냐. 사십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십니까? 그를 명하사 나를 좀 도와주라 하소서. 언뜻 읽으면 이 말이 마르다의 요청은 매우 타당해 보입니다. 다른 한편으로는 정말 일손이 부족해서 손님들을 제대로 케어하는 게 목적이었다면 마르다는 지금 누구에게 요청을 하는 것이 맞을까요? 예수님일까요? 어, 자기 동생에게 다가가 탁탁 치면서, 그쵸? 야, 지금 너 이러고 있을 시간이 없어. 나 도와야 되니까 빨리 나와. 이렇게 하는 것이 여러분 더 자연스럽지 않았겠습니까? 그렇다면 왜 마르다는 예수님께 나아가 이런 말씀을 올렸을까요? 예수님을 위해 지금 열심히 땀 흘리는 자기를 좀 봐달라는 겁니다. 인지상정으로 언니 마르다 역시 어쩌면 예수님 발 앞에 앉아서 말씀을 듣고 싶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자기까지 그렇게 한다면 예수님과 일행을 섬길 사람이 없다 보니, 그러니 어쩔 수 없이 부엌을 향한 그 마음, 그렇지만 예수님으로부터 칭찬과 인정을 기대하는 마음이 있었을 것이다. 그렇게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여기서 마르다는 아주 큰 오류를 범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고백할 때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 삼위일체 가운데 제이 위이신 성자 예수님께서 지금 눈앞에 보이지 않는다고 마르다의 헌신을 까맣게 모르고 계실지 만무합니다. 어, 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말씀, 금과 옥조와도 같은 산상수훈의 말씀을 통해서 누군가를 섬길 때, 도울 때 어떻게 하라고 하셨죠? 은밀한 중에 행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보신다는 거예요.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갚아주실 것이다. 이렇게 이미 약속하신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사랑의 음성을 담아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다시 사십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그런데 우리가 이 말씀을 적용함에 있어서 마리아가 좋은 편을 택한 것처럼 마르다도 말씀을 들었어야 돼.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예배야. 이렇게 결론에 쉽게 다다르게 된다는 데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목사님을 모셨습니다. 그런데 심방을 받는 분이 부엌에 들어가셔가지고 차를 끓인다고 물을 들여놓습니다. 그리고 오시지는 않고 과일을 깎는다고 그러고 계시면 뭐라고 하시겠어요?
십중팔구는 물 한 잔만 주시면 되니까 이리 와서 앉으시죠. 예배 먼저 드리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하지 않겠습니까? 이와 같이 무엇보다 선행되어야 되는 것은 예배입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본문의 예수님께서 마르다의 섬김을 탐탁치 않게 여기시거나 꾸짖으셨느냐? 결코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만약 예수님께서 보실 때 마르다의 행동이 잘못되었다 여기셨다면 마르다에게도 접대하는 일 괜찮다, 그거 다 필요 없다, 이리 와서 너도 앉으렴, 이렇게 요청하지 않으셨겠습니까? 마땅히 언니인 마르다가 집안 살림을 더 책임감 있게 꾸려나가면서 동생 마리아를 보살피고 배려하는 이 모습을 예수님께서는 귀히 여기셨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오늘의 문제, 마르다의 염려와 근심은 어디에서 기인하느냐? 바로 비교의식에서 출발합니다. 어쩌면 인간으로서 천부적인 본성이다 생각되는데요. 다른 누구보다 내가 가장 사랑받고 싶은 마음, 그 마음만입니다. 지금 내 모습 그대로를 사랑하시는 그 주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조바심을 내는 우리, 그 인간의 한계, 바로 우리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은 상대적이지 않고 저와 여러분 일대일과 관계를 맺으시고 여러분을 사랑하여 주시는 절대적인 사랑이다. 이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영어를 말씀드려서 죄송한데 좋은이라는 영어 여러분 다 잘 아시죠? Good, 예, 나이스라는 말도 쓰지만 good이란 말을 씁니다. 그런데 초등 영어에서 어, 원급, 비교급, 최상급, good, 그 다음 뭐죠? 비교급, 베러, 최상급은 베스트. 여러분 다 아시지 않습니까? 오늘 주님께서는 마르다와 마리아를 비교해서 마리아의 손을 분명히 들어주신 것처럼 보여요. 그렇다면 비교급으로 더 좋은 편을 선택했다. 아니면 최상급으로 가장 좋은 편을 마리아가 선택했다. 이렇게 말씀하여 될 텐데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딱 하나만으로도 충분한 그런 의미를 가지고 이 좋은 편을 선택했다. 이렇게 콕 집어 말씀해 주시죠. 바꾸어 말하면 마르다의 섬김 역시 이 편이고 그 섬김은 좋다. 그렇게 주님은 여기셨다는 거죠. 마르다야, 가장으로서 갖는 그 책임감 때문에 너는 본연의 욕구를 억누르고 살고 있지 않니? 그런 너의 마음을 내가 몰라줄까 봐 걱정이구나. 그러나 염려하지 마렴. 너는 지금 잘하고 있어. 나는 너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그 모습이 너무도 사랑스럽다.
이런 말씀이 사십 절의 여백에 기록되어 있지 않을까 저는 감히 상상해 보는 거죠. 오늘 교회에도 크게 두 부류의 성도가 있습니다. 열심히 예배를 드리는, 말씀을 듣고 배우고 또 찬양하고 기도하는, 그래서 주님의 위로와 기쁨을 예배를 통해서 어, 얻는 그런 성도를 통틀어서 예배형 성도이다, 이렇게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에 반해서 교회와 성도들을 열심으로 섬기고 봉사하는 성도들이 계시죠. 이들의 섬김을 바탕으로 주변의 성도들이 예배에 집중할 수 있고, 한마디로 예배형 성도로 살아갈 수 있다. 또 많은 도움을 실제적으로 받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그래서 이런 성도를 섬김형 성도이다, 이렇게 얘기해 보겠습니다. 우리 모두는 명실상부 예배형 성도여야 할 텐데, 여기에는 분명히 하나 전제가 꼭 필요합니다. 뭐냐면, 같은 시간에 마리아가 열심히 예배를 드릴 수 있었던 건 누구의 헌신 때문입니까? 마르다죠. 우리가 섬김형 성도의 헌신이 존재할 때에만 우리의 예배가 빛을 발할 수 있다는 것이죠. 아무도 손과 발을 놀리려고 하지 않고 다 예배만 드리려고 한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조금 과장해서 말씀드리면 그런 예배형 성도는 책임감이 없고 이기적인 신앙인이다, 이렇게까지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 마르다처럼 먼저 앞장서서 섬기고 봉사하는 섬김형 성도야말로 헌신적이고 귀한 신앙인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 교회도 주일 일 부와 이 부 예배를 드립니다. 일견에는 그냥 열한 시에 한 번만 드리면 훨씬 낫지 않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왜 일부 예수를, 예배를 고수하겠습니까? 먼저 예배를 드려야 되기 때문에. 예배만 생각하면 이게 아주 옳은 말씀입니다. 한 번 드리는 것이 더 족하죠. 그런데 여러 모양으로 교회를 섬기시는 분들, 예를 들어 교회 학교 교사라든지 주방 봉사하시는 분들, 또 저희 같은 교역자, 또 장로님들, 이렇게 일부 예배를 통해 먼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후에 그 말씀을 바탕으로 각자 섬김의 자리에 나아가 주일 이 부 시간에 섬김의 자리에 열심으로 헌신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말씀의 올바른 적용이 바로 일 부, 이 부 예배를 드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우리 미담교회 말고 오해하지 마시고 우리 교회 이야기가 절대 아닙니다.
주일에 교회는 나오는데 본당에서 주일 예배는 드리지 않는 성도들도 적지 않더라는 겁니다. 주로 교회 학교 교사들이 그런 경우가 좀 있습니다. 또 주차, 차량 봉사하는 남성분들 모여 계시는 데는 계시는 것 같고, 또 친교하시는 자리에는 분명히 계시는데 예배는 드리지 않는 성도. 그런데 공교롭게도 스스로는 자신을 뭐라고 여길까요? 섬김형 성도이다, 이렇게 자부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그런 분들을 비난할 의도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 하지만 남을 배려하고 섬기는 헌신의 발로라 할지라도 예배를 등한시하는 행위는 그 어떤 말로도 이유로도 용인할 수 없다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예배 없이 섬김만 있다면 우리의 행위만 남게 됩니다. 그러면 결국 그 행위의 주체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내가 됩니다. 내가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 싶고 다른 사람들로부터 우러름을 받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자연스럽게 생긴다는 것이죠. 또 섬김의 주인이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라 나 자신의 만족이 된다는 겁니다. 위로부터 채워지는 하나님의 은혜 없이 계속 일만 하면 여러분 어떻게 되겠습니까? 결국 그 은혜가 다 고갈돼 버리고 결국 피로감만이 누적되죠. 바로 그때 사탄이 기가 막히게 유혹합니다. 아니, 난 이렇게 열심히 일하는데 저 사람은 왜 저렇게 행동하지? 왜 받기만 하려고 하지? 이런 마음이 사탄으로부터 우리의 마음속에 유혹이 올 때 섭섭함에서 시작됩니다. 원망과 불평을 넘어서 이제는 사람이 미워지는 그런 지경까지 이르기 쉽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히 받고 섬김의 자리로 나아가야 될 텐데, 그런데 왜 우리는 이미 예배형 성도라고 할 수 있는 마리아가 더 좋은 것, 가장 좋은 것을 선택했다, 이 사실을 이미 알고 있을까요? 우리는 이미 그 결론을 왜 알고 있을까요? 오늘 누가복음 십 장 마리아와 마르다 이야기가 있었다면 요한복음 십일 장과 십이 장에 가면 전혀 상반된 결과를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먼저 요한복음 십일 장 보면 언니인 마르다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르다의 오라비인 나사로가 죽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예수님은 부고 소식을 듣고도 차일피일 미루다가 나흘에 지난 후에야 베다니로 오셨다는 거죠. 마르다는 예수님께 달려나갑니다. 원망 섞인 이야기로 그런 말을 했겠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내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그런데 이 말씀을 들은 마르다의 대답이 아주 기발합니다. 마르다는 예, 마지막 부활의 날에는 다시 살아날 것을 내가 믿습니다가 합니다. 아닙니다. 내가 아나이다. 내가 압니다. 이렇게 대답하는 겁니다. 이에 주님께서는 재차 강조해서 우리가 잘 아는 말씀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을 통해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리 네가 믿느냐? 믿냐고 물어보십니다. 여러분, 이렇게 예수님께서 네가 믿냐? 이렇게 물으시면 아니다라고 말할 분이 어디 계시겠어요? 예, 믿습니다. 이렇게 했겠죠? 마르다는 한술 더 떠서 베드로의 신앙 고백과 판박이로 완벽에 가까운 그런 신앙 고백을 드리는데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습니다. 믿나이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런데 마르다의 대답을 들으신 주님께서 흡족하셨는지 돌무덤을 막아놓은 그 돌을 옮겨놓으라 이렇게 명하십니다. 그랬더니 마르다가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의 신앙 고백 이어지는 그의 행동은 무엇이냐? 아이고 예수님, 이미 죽은 지 나흘 된 시체에서 송장 썩는 냄새가 풀풀 풍깁니다. 그런 말씀하지 마세요. 이런 거예요. 그렇게 손사래를 치며 예수님의 명령을 거부하는, 그게 마르다의 섬김형 성도의 어쩌면 결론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다는 것이죠. 한마디로 말뿐인 믿음. 입으로는 그럴싸하게 고백하지만 결국 구체적인 실천에 있어서는 부활의 소망을 견지하지 못하는 성도, 예배보다 봉사에 치중하다 보면 정말 중요한 순간에 의심하고 거부하는 그런 안타까운 행동으로 이어지기 쉽다는 것입니다. 다 그렇다는 것은 아닙니다. 어, 그런데 이처럼 마르다가 영글지 못한 섬김형 성도의 한계를 여실히 보여주고 있다라고 한다면, 한 장 넘기면 요한복음 십이 장에 마리아는 전혀 다른 모습을 우리에게 증명해 줍니다. 당시 마리아가 예수님 발치에 앉았다라는 게 우리에게는 익숙하고 자연스러운 행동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겠지만, 여성은 당시 그저 가축처럼 여겨지던 그때 아닙니까? 사회상을 고려할 때 예수님 발 앞에 제일 가까이에 여성이 나와서 앉아있다? 이건 어떤 의미겠습니까?
어, 저 버르장머리 없네? 이런. 또 사람들로부터 뭐 저런 사람이 다 있어? 이런 평가. 또 가족으로부터는 어떻습니까? 아, 지금 일해야 되는데 쟤는 참, 어? 인성이 못돼 먹었네? 이런 평가가 있을 수 있지만 다른 것은 다 뒤로 하고 나는 기필코 예배자를 포기하지 않겠다. 이런 신념입니다. 더 나아가 구원은 모든 사람에게 베풀어진 남과 여의 차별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갈급해하는 바로 우리 모두에게 주어지는 것이다 라는 복음을 통한 대사회 변혁의 시초가 어쩌면 이 마리아의 천국을 침노하는 행위와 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모습이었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어찌됐건 요한복음 십이 장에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예수님은 유월절 엿새 전에 베다니에 오십니다. 이 절 말씀을 보니까 마르다는 참 훌륭합니다. 여전히 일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다음 절 보니까 마리아가 예수님 발에 향유를 붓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고요. 이 장면을 본 가룟 유다가 야, 삼백 데나리온이 참 아깝다, 이런 언급을 하는 그게 요한복음 십이 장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시작하면서 찬송가 이백십일 장 불렀던 거 여러분 기억하시죠? 값비싼 향유를 누가 드렸다고요? 막달라 마리아죠. 아, 그러나 여기에는 사실상 오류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과 마가복음 십사 장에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기 전, 그러니까 오늘 요한복음과 비슷한 때입니다. 어, 장소, 베다니 동일합니다. 또 때와 장소가 같고 향유의 가치가 세 군데가 똑같이 삼백 데나리온 정도 되었다, 이렇게 명시하고 있습니다. 어, 다만 이 두 곳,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는 그 여인이 누구인지는 기록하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방금 우리가 대하는 요한복음 십이 장을 기준으로 아, 그 여인이 마르다와 마리아 할 때 베다니의 마리아가 어, 향유를 부었다. 어, 이게 대다수의 견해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와는 달리 누가복음 칠 장에 보면 한 죄 많은 여인이 예수님께 나와 향유를 붓는 장면이 똑같이 기록되는데 거기에는 그 향유가 삼백 데나리온의 가치가 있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고 그냥 향유라고만 되어 있습니다. 그럼 다시 말씀드려서 값비싼 향유일까요? 값이 비쌀 수도 있고 비싸지 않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값비싼 향유를 주께 드린 베다니 마리아로 바꾸어야 된다, 이런 소리들도 많이 있습니다. 아, 그렇다면 왜 막달라 마리아인가? 마침 이 사건과 이어지는 누가복음 팔 장, 칠 장 후반부에 이 향유 사건이 있고요. 팔 장 일 절과 이 절을 통해 예수님이 고쳐주신 사람들이 많이 기록되어 있는데 그 중에 이 절 말씀에 막달라 마리아를 고쳐준 그런 기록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정확히 정황상 이 죄 많은 여인이 아마도 막달라 여인이 아니었겠느냐. 그래서 이 찬송가 이백십일 장은 엄연히 잘못되었다라는 주장들이 있다라는 건 그냥 상식적으로 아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우리의 가치로 환산할 때 삼백 데나리온은요, 한 데나리온이 성인 남성의 하루 품삯이라고 볼 때 거의 일 년 연봉에 가깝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비싼 향유를 왜 주님의 발 앞에 부었겠습니까? 왜 자기의 생명과도 같은 머리카락으로 그 더러운 발을 씻었겠습니까? 삼 년 동안 동고동락한 베드로를 위시한 예수님의 제자들조차 주님께서 걸어가시는 그 길이 무엇인지 깨닫지 못합니다. 그 누구도 십자가와 부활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기 위해 오셨던 그 주님의 참된 길이다. 이 길을 주님께서 기꺼이 걸어가고 계시다. 이 사실을 복음을 관통해서 깨닫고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는데 누가 그걸 알았다는 겁니까? 마리아. 그래서 이 마리아가 주님 가시는 그 마지막 골고다 길에 앞서 주님의 십자가 부활을 기념하며 향유를 그 발에 부었다. 한마디로 헌신의 최절정을 우리에게 보여주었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성도들 간의 다툼의 문제는 어디에서 시작되느냐? 비교의식입니다. 비교의식. 나는 이렇게 행하는데 저 사람은 어떤가? 그러나 여러분, 주위 사람들과 비교하지 말고 오늘 우리 주님께서는 이 편도 사랑하시고 이 편도 사랑하신다. 너의 섬김도 사랑하시고 너의 예배도 사랑하신다. 이렇게 말씀하여 주시지 않습니까? 지금 우리가 선택한 그 길을 좌우를 돌아보지 말고 묵묵히 걸어나갈 때 우리 주님은 우리의 도움이 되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 우리의 결국이 마리아처럼 참된 예배자로 바로 서서 주님께서 원하시는 순종의 자리에까지 나아가야 된다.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원하시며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우리의 예배를 받으신다. 이 사실 잊지 마시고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진정한 참된 예배자로 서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께서 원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